십일 절에 보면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했습니다. 이 구절은 아주 뜻밖입니다. 바울이 게바를, 베드로지요, 베드로를 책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다른 사도를 얼굴을 붉히면서 책망을 했다 하는 것은 아주 뜻밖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로 그랬는지 궁금하시죠? 한 번은 베드로가 안디옥을 방문해서 거기 있는 신자들과 교제하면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인들은 다 본래는 이방인인데 이제 개종을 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마침 예루살렘에서 신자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왔다가 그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유대인 출신의 신자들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식사를 하다 말고 슬그머니 자리를 떠난 것입니다. 유대율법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식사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기가 그 이방인 출신의 신자들과 식사를 하는 것을 예루살렘에서 온 신자들이 보고 자기를 혹시 비판하지는 않을까, 그것이 두려워서 슬그머니 자리를 뜬 것입니다. 사도가 그러니까 다른 유대인 신자들도 다 그렇게 했고, 심지어는 바울의 동역자인 바나바까지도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베드로의 그런 행태를 엄하게 책망을 한 것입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식사를 하다 말고 안 한 척 하는 것은 위선이지요. 그런데 위선보다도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한 것은 이방인들과의 식사를 금하는 유대 율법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고 나서도 율법을 계속 지켜야 하는가 하는 문제가 대두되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다른 신자들이 아, 예수를 믿고 나서도 율법은 계속해서 지켜야 되는 모양이다, 그렇게 오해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건 아니라고 단호하게 선을 그으면서 베드로를 책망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구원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러면 무엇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것이 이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 절은 구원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선 이 부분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이천 년 전의 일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우리를 대표해서 못 박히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자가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다 십자가에 못 박힌 것과 같다 하는 말입니다. 그것을 신학 용어로 대표론, 대표론이라고 합니다. 대표론을 좀 잘 이해를 하려면 최초의 사람 아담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담 한 사람이 범죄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죄인이 되었고 사망 아래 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아담이 온 인류의 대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대표자이기 때문에 그가 죄를 지은 것이 모두가 죄를 지은 것과 같이 되었고, 그래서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것을 원죄라고 합니다. 어떤 분은 내가 생전 알지도 못하는 아담 때문에 내가 죄인이 되다니 그런 게 어디 있느냐, 그건 너무 억울하다, 그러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대표론의 원리는 지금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라끼리 조약을 맺을 때 양국의 대통령이 사인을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 한 사람이 사인을 했는데 그 결과는 모든 백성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은 대통령은 모든 백성의 대표자로서 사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두고 아이고 내가 직접 사인도 안 했는데 나는 그 조약을 인정할 수 없다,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니지요. 마찬가지로 첫사람 아담은 인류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그가 범죄한 것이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미쳐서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분이 조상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내가 얼굴도 모르는 조상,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는 조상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런다면 그 말이 맞습니까?
아니지요. 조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는 것입니다. 조상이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또 그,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그렇게 대를 이어서 그래서 오늘날 내가 존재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조상의 허리 속에 내가 이미 있었습니다. 의학자들 말에 의하면 어떤 사람의 잘못된 식습관은 자기 밑으로 삼 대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비만인 사람은 자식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밑에 삼 대까지 뭐 심장질환이나 당뇨나 각종 성인병을 삼 대까지 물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다고 막막 먹어대면 그건 자손들에게 못할 짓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도 해칠 뿐 아니라 자손들에게 못할 짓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허리 속에 있는 자손들이 나 죽는다고 지금 비명을 질러대고 있는데 그렇게 막 잡수시겠습니까? 그렇게 조상과 나는 생명적인 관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죄를 짊어지게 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이 우리의 맨 처음 조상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죄가 그 밑에 자손으로 흘러오고 그, 그 밑에 자손으로 흐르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다 미쳐서 우리가 죄인이 된 것이죠. 그럴 뿐 아니라 아담은 또 모든 인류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한 사람의 죄의 결과가 우리 모두에게 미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복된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다른 대표자를 한 사람 세우셨습니다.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담의 계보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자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천국 백성들의 대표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그 효력이 우리 모두에게 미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내가 진짜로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자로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효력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미쳐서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힌 것과 같이 되었다 하는 뜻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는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자, 여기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옛사람이라는 것은 죄에 매여 살던 나를 가리킵니다. 죄에 매여 살던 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나를 가리킵니다. 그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에 우리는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부활하실 때에 그 효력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미쳐서 우리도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의인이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사실을 예배 중에 분명하게 나타내는 의식이 하나 있는데 뭐지요? 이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모른 척 하지 마시고, 그게 뭐지요? 세례식이지요. 세례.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세례는 옛사람의 장례식입니다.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고 했습니다. 죽었으면 장례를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사람을 장사 지내버리는 장례식이 바로 세례식입니다. 우리는 세례 베풀 때 우리 장로교에서는 그냥 물만 뿌리지만은 침례교에서는 이 몸이 완전히 물에 잠기게 합니다. 이렇게 몸이 완전히 물에 잠기는 그것은 옛사람을 이제 땅에 묻어버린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물에서 이제 다시 올라오는 그것은 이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까지는 십자가 하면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셨다, 그것만 생각했지요. 이제부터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죄인인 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나, 지옥에 떨어져야 하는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못 박혀 죽었을 뿐 아니라 장사까지, 장례까지 다 치러버렸습니다. 세례받음으로. 지금의 나는 죄인인 내가 아니라 의인이 된 나입니다. 천국 백성 된 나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입니다. 세상 종교는 나를 죽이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 못된 나를 죽이기 위해서, 욕망에 종돼 있는 나를 죽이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래서 머리 깎고 산속에 들어가서 무슨 도도 닦고 고행도 하고 참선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런다고 내가 완전히 죽습니까? 평생을 그래봐야 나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우리도 거기에 포함되게 해서 하나님 우리 옛사람을 단번에 죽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가 새 사람으로 천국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셨는데 이제 우리 편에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을 날마다 좀 실감하면서 체험하면서 풍성하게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편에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의식화를 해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옛날에 군복무할 때 내무반에 김하사라는 이 하사가 있는데, 김하사, 그 사람은 얼마나 지독한 사람인지 엄청나게 맞았다는 겁니다. 제일 힘든 것은 한밤중에 팬티바람으로 그냥 집합을 시켜가지고 줄빠따를 때리는, 그건 정말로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 김하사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대를 해버렸습니다. 쫄병들이 진짜 이제 살았다고 좋다고 그러고 있는데 웬걸 사흘 후에 김하사가 술이 잔뜩 취해가지고 내무반에 다시 나타나서는 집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줄빠따를 맞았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나타나서 집합하는데 이제 전부 막 죽었다고 하고 있는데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내무반에서 제일 고참인 박병장이 벌떡 일어나더니 김하사를 향해서 눈을 부라리면서 김하사, 너는 끝났어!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쫄병들을 향해서 너희들 저 사람 무시해버려. 그냥 자. 목사님이 그 병장님이 그렇게 하늘처럼 우러러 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넙죽 큰절을 하면서 박 병장님 존경합니다. 이제 병장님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랬다는 것입니다. 김하사는 제대를 했기 때문에 내무반에서 큰 소리 칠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쫄병들은 그거는 이론적으로는 그걸 알면서도 워낙 김하사에게 눌려 살았기 때문에 집합하니까 또 벌떡 일어나서 또 쫓아나갑니다. 워낙 김하사의 종으로 살았기 때문에, 오래 겁에 질려서 살았기 때문에 저 사람은 이제 제대했는데 하는 걸 이론적으로는 아는데 또 나타나서 집합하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몸이 벌떡 일어나서 또 쫓아나갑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돼야 되지요? 저 사람은 끝났어. 이미 끝났어 하는 것을 자기 자신에게 자꾸 리마인드를 시켜야 됩니다. 이 바보야, 정신 차려. 저 사람에게 더 이상 끌려다닐 필요가 없어. 저 사람은 끝났지 않냐. 자기에게 소리를 치고 자기 자신에게 주입을 시키고 리마인드를 시켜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너는 끝났어. 나에게서 손 떼. 그래야 됩니다. 내가 옛사람 그대로 있다면 죄가 나를 끌어갈 수 있지요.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니까 죄가 나에게서 왕노릇 할 수 있지요. 그러나 옛사람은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는 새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더 이상 죄가 나를 어떻게 끌어갈 수 없습니다.
그걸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으면서도 그런데 워낙 오랫동안 죄에 끌려다니기 때문에 죄가 또 집합하면 벌떡 일어나려고 합니다. 사탄이 집합하면 또 벌떡 일어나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신을 향해서 소리를 치고 리마인드를 시켜야 되지요. 정신 차려. 너 옛사람은 죽었어. 더 이상 죄가 너를 어쩌지 못해. 정신 차려. 너는 새 사람이야. 너는 이상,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할 필요가 없어. 그렇게 자기에게 주입을 시키고 리마인드를 시키고 자신에게 소리를 쳐야 됩니다. 그것이 영적인 의식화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자기 자신을 의식화를 시켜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그 무슨 말입니까? 죄는 더 이상 나하고는 상관없어. 나를 어쩌지 못해. 나는 새 사람이야. 자꾸 그렇게 영적인 의식화를 하라는 말이에요. 성 어거스틴은 위대한 교부이지만은 그런 젊어서는 방탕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회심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죠. 한 번은 어거스틴이 길을 가는데 옛날에 자기가 다니던 술집 여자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그 여자가 어거스틴을 알아보고는 어거스틴 하고 부릅니다. 어거스틴이 못 들은 척하고 그냥 바삐 가니까 그 여자가 쫓아오면서 어거스틴, 나야 나 그럽니다. 어거스틴이 획 돌아서서 큰 소리로 너는 너지만은 나는 내가 아니야 그렇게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너는 옛날에 너 그대로겠지만은 나는 더 이상 이제 옛날에 내가 아니야. 나는 새 사람이야. 어거스틴은 영적인 의식화가 철저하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을 뿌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의식화를 하면서 우리가 죄를 뿌리치는 것은 그건 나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옛사람이 죽어버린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이 다가올 때는 그 성령님 의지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그래서 성결한 삶을 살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십니다. 간절히 의지하고 사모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영적인 의식화를 더 잘하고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것이죠. 좀 이제 다시 한번 말씀을 간추려 보면, 구원은 받았는데 자꾸 옛날처럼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왜 그렇지요?
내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계속 아, 나를 죽여야 되는데, 나를 죽여야 되는데 그럽니다. 이 못된 이 자아가 살아있어서 문제다. 이 자아를 죽여야 되는데, 나를 죽여야 되는데 자꾸 그럽니다. 기도할 때도 그러고 그럽니다. 나를 죽여야 되는데 나를 죽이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계속 어쩔 수 없이 죄에 끌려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이 왜 잘못되었습니까? 나는 이미 죽었기 때문입니다. 죽어서 장사까지 다 지내버렸습니다. 나를 죽여야 되는 데가 아니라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그래서 죄가 다가올 때에 나는 이제 죽었다, 너하고 나는 상관없다, 영적인 의식과 하면서 또 벌떡 일어나고 할 때 영적인 의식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소리치고 리마인드를 하고, 그리고 성령을 간절히 의지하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 천국 백성다운 성결한 삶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시 이십 절을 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자, 거기까지는 이해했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그 다음 구절은 같은 뜻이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죽은 자가 어떻게 주인 노릇 할 수 있습니까? 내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천국 백성은 사나 죽으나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전에는 내 뜻대로 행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리면서 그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이죠. 전에는 내 기쁨을 위해서, 내 행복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그걸 다시 말하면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되었습니다. 내 옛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살아있었습니다. 세상 것이 좋았고 세상에 목매달고 살고 세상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고 세상에 대해서 펄펄 살아있었습니다. 그러나 내 옛사람이 죽는 순간 이런 세상에 대해서 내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날에 나를 부르시면 아무 세상 미련 없이 갈 것입니다. 왜? 세상에 대해서 이미 죽었기 때문에. 날마다 세상에 대해서 죽었던 삶을 날마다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부르시면 그냥 미련 없이 털고 내가 하나님께 대해서 산 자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게 됩니다. 몇 년 전에 건국대학 병원에 근무하던 의사 부부가 자기들 재산 이백억을 사회에 환원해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의사 부부는 두 사람이 다 독실한 크리스찬들인데 평생 모은 재산 이백억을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심장병 환자와 노인과 고아들, 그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다 내놓았습니다. 한 기자가 물어봤습니다. 그 많은 돈을 어떻게 스스럼 없이 내어놓을 수 있었습니까? 그 의사 부부가 아주 간단하게 한마디로 답을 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자기 재산이 따로 있나요? 기자가 무슨 말인지 몰라서 어리둥절했다고 합니다. 왜 자기를 죽은 사람이라고 표현하는지 몰라서 어리둥절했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은 자라는 것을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분명히 붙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이전처럼 옛사람이 살아있을 때처럼 그렇게 욕망에 사로잡혀서 종노릇하지 않습니다. 이백억이라도 얼마든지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 세상 명, 명예에 사로잡혀서 아둥바둥하지 않습니다. 누가 나를 좀 명예를 짓밟았다 그래서 막 그냥 밤잠을 못 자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욕망에 종돼 있을 때 두려움이 있지요. 아이고, 내가 이 사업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이러면 어떻게 하나? 늘 불안하고 두렵고 그러지요. 근데 욕망에서 해방되고 나면 아이고 나는 뭐 세상에 대한 죽은 자다 하고 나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세계 선교 역사에 정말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짐 엘리엇 선교사를 위시한 다섯 명의 젊은 선교사가 에콰도르의 정글에서 원주민들에게 살해를 당한 것입니다. 그 선교사들은 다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고 세상에서 잘 나갈 수 있었지만은 그거 다 내려놓고 오직 인디안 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열정으로 에콰도르로 갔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의 그 아름다운 뜻을 제대로 펼쳐보지도 못하고 그냥 정글을 흐르는 그 작은 강변 모래사장에서 원주민들의 창에 찔려서 순교를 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부인과 자녀들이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신문 기자들과 방송 티비 기자들이 그들을 에워싸고 막 질문을 퍼붓습니다. 그 중에 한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에콰도르의 야만인들이 당신 남편을 죽이다니 정말 끔찍한 일 아닙니까? 그건 갓 장례를 치르고 돌아온 이 미망인에게 할 소리가 아니지요. 다시 그 고통의 십 년으로 몰아넣는 소리지요. 그래도 짐 엘리엇의 부인은, 사모님은 담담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이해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희 남편은 에콰도르의 정글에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저희 남편은 오 년 전에 미시, 미시간 주립대학 기숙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자기의 생을 그리스도께 바쳤을 때 그때 이미 죽었습니다. 내 남편은 세상에 대해서는 이미 죽은 자였습니다. 죽은 자가 다시 한번 더 순교하는 게 뭐가 그, 그렇게 힘들겠습니까? 그런 말이죠. 그 부인은 말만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도 얼마 후에 세 살 된 어린 딸을 데리고 다시 아우카 인디안 부족 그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을 죽인 그 사람들에게로 다시 갔습니다. 그래서 아우카 언어를 배우고 그들의 말로 성경을 번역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마침내 부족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남편을 창으로 찔러 죽인 그 장본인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캄캄한 암흑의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활짝 꽃피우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죽은 자는 능력의 삶을 삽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자기 자신을 죽었다고 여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미 죽었다. 그러고 나면 겁날 것이 없어요. 뭐가 겁나게, 나 이미 죽었다고 하는데 뭐가 겁날 것이 있습니까? 얽매일 것도 없습니다. 내가 푸덩푸덩 살아있을 때 막 욕심 부리고 얽매이는 것이, 내가 이미 죽었다고 하는데 얽매일 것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자유롭습니다. 담대합니다. 우리 천국 백성은 세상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다 죽은 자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서 산 자가 됐습니다. 전에는 반대였지요. 세상에는 살아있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죽은 자였습니다. 하나님 알지도 못하고 상관도 없고 하나님 없이 마음대로 하나님에 대한 죽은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나는 세상에 죽은 자, 사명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일하는 것이지 그 외엔 아무 미련도 없는 죽은 자인 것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도와주시는 성령님 의지하면서 천국 백성의 거룩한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